뉴저지 한인회 역대 회장단 협의회 전직 회장단이 25일 임극회장과 김경훈 이사장, 이명수 수석 부회장이 지난 15일 제출한 자진 사퇴서를 반려하고 뉴저지 한인회의 조속한 정상화를 촉구했습니다. 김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부 분란을 일으킨 책임을 물어 사퇴서를 제출했던 뉴저지 한인회 임극회장, 김경훈 이사장, 이명수 수석부회장의 사표가 전직 회장단의 만장일치로 반려됐습니다. 지난 22일 사퇴서 수리 여부를 결정하는 투표를 실시한 뉴저지 한인회 전직 회장단은 참석자 13명의 만장일치 결정에 따라 25일 이들 3명의 복직을 발표했습니다. 당초 뉴저지 한인회 사태 수습을 위해 구성키로 했던 비상대책위원회는 전직 회장단과 상임고문, 자문위원회가 포함되었으나 전직 회장단 측은 사표 반려 문제와 관련해 자문위원회 측과 상의를 가진 뒤 뉴저지 한인회와 직접 관련이 있는 전직 회장단 측이 사표 반려 문제를 발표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해 전직 회장단 명의로 사표 반려를 발표하게 됐다며 조속한 시일 내 뉴저지 한인회가 정상화되기를 촉구했습니다.
한인회 발전과 정상화를 위해서 사표를 제출한 회장 임극, 이사장 김경훈, 이명수 수석 부회장 사퇴서를 반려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전직 회장단 측은 뉴저지 한인회 내부 분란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뉴저지 한인회 회칙 11가지 권고사항을 추가해 앞으로 이를 어길 시에는 전직 회장단의 어떠한 결정에도 따를 것을 권고했습니다.
기회를 한 번 더 주자하는 걸로 모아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 해나가기를 바라며 앞으로 이 교포 사회에 한인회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는 것을 우리 교포들이 잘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한인회가 잘 만들어져 가기를 기대합니다.
전직 회장단 결정에 대해 김경훈 이사장과 이명수 수석 부회장은 전직 회장단은 뉴저지 한인회 역사를 대변해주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결정에 무조건 따르겠다고 입장을 밝히고 한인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점을 사과하며 앞으로 뉴저지 한인회의 정상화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오늘 전직 회장님들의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여서 앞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봉사를 해서 한인사회에 무리가 없게끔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동포 여러분에게 심려 끼쳐드려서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한편 임극 회장은 뉴저지 한인회 전직 회장단의 취지는 받아들이겠지만 본인은 6월 2일 열릴 예정인 전직 회장단과 상임고문, 자문위원장으로 구성된 비상대책위원회 회의에 결과를 따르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인 6월 2일 오후 7시에 저희 뉴저지 한인회관에서 비상대책위원회 모임을 갖습니다. 그 비상대책위원회 모임 통보는 제가 말씀드린 지난주 토일 월 3일간에 다 보낸 내용입니다.
뉴저지 한인회 역대 회장단 협의회 전직 회장단은 발표를 위해 모인 25일 모임 이외에는 다른 모임에는 참가할 의사가 없음을 분명히 밝히고 임극회장이 역대 회장단의 의견을 따르지 않게 될 경우 이에 합당한 의견을 제시하겠다고 밝혀 뉴저지 한인회 정상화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MK뉴스 김영석입니다.